자, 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예요. 제가 이제 어저께 놀러 갔다가 엄청난 걸 선물을 받았어요. 바로 이제 완전 징그러운 이제 환공포증의 끝판 같은 이제 피지 덩어리를 선물 받았는데요. 여기 있는 게 바로 뭐냐? 딱 보기엔 되게 혐오스러운 걸로 보이잖아요. 바로 연꽃의 씨앗이라고 해요. 이제 요즘에 연을 이제 직접 뭐 재배를 해가지고 이제 이걸로 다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거기 가서 이제 저희가 이걸 몇 개를씩 선물로 받아왔어요. 요즘에 이 연꽃 씨앗을 이제 직접 집에서 키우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저희 매장에 있는 어항에다가 이 연꽃 씨앗을 이제 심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풀들을 이제 키울 거거든요. 한마디로 비바리움에 넣을 건데요. 그 어떤 어항에 넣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여기 있는 어항에다가 물을 이만큼 채우고서는 여기다가 이제 연꽃을 키울 거예요. 자, 이제 이 징그러운 혐오스러운 물체를 이제 어떻게 부화시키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게 연에 바로 이제 그 씨앗이 달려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되나 콜로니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연꽃 씨앗인데요. 여기 있는 화농성 여-, 여드름이 이제 농이 익기 시작하면 애들이 이제 자, 자연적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다 떨어지고 나면 이 연꽃도 이제 자, 자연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요. 거기서 나온 이 피지 덩어리가 바로 이, 바로 이 연꽃의 씨앗이에요. 일단은 씨앗을 보면은 한 부분이 이렇게 도톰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반대쪽 면은 도톰하게 튀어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 그 부드러운 부분을 가위로 다 좀 잘라줄 거예요. 그래야지 씨앗이 발아, 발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발화가 아니라 발아예요. 자, 이거를 가위로 다 이렇게 잘라줄 건데요. 야, 마스크. 자, 일단은 이 씨앗의 여기 부드러운 부분을 깨부셔야 되는데, 무슨 아다만튬이나 저거 뭐냐, 마블 유니버스 나온 게 뭐지?
비브라늄.
비브라늄으로 만든 것도 아니, 아, 내 손 찝었어. 아, 아파. 비바, 비브라늄으로 만든 것도 이거 더럽게 딱딱해요. 여기를 좀 깨부셔야지 된다는데, 자, 일단 깨부수고 다시 찍을게요. 자, 이제 껍데기를 좀 뜯어냈어요. 이거를 약간 씨앗의 그 중간 부분까지 파헤쳐야지 더 발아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파헤쳤으면은 됐어요.
충분합니다.
어, 자, 이러고서는 이제 이 안에다 넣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한 삼 일 정도가 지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싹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풀잎이 이렇게 자라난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여기 있는 것도 이제 매장에다가 두고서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 있는 건 안 될 것 같고, 여기 있는 거 한두 개는 이제 또 부화가 가능할 것, 그 발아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연을 키워가지고 저도 한번 매장에서 연을 이제 비바리움에 넣을 수 있도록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생긴 게 극혐이긴 하다. 그래서 움직여요. 와, 이게 자연이 만든 화농성 여드름이죠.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좀 신기한 걸 또 찍도록 할게요. 평바하도록 해요. 그리고 오늘 가골개코가 많이 들어왔어요. 매장 오시면 되게 저렴하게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평바.